이른 아침 부부가 나란히 바다로 나갈 채비를 합니다.
오빠 나 이것 좀.
어? 집어 죽어 그렇게.
고마워요.
아, 이렇게 같이 출근하시는 거예요?
예, 여름에는 주로 같이 다니고 성게가 이제 분선을 해, 성게 양이 많다 보니까 제가 날라다 줘야 돼서 하고 또 제가 여름에 비수기여가지고 태워주고.
전 너무 좋아요.
그래서 저는 <laughs>
<laughs> 왜냐면은 해녀배는 막 공동체라서 여러 명이 타고 아침 새벽같이 나가야 되는데 우리 지금 이렇게 여명 밝았을 때 나가잖아요. 이것만 해도 너무 고마워요. <laughs>
34 동갑내기 부부가 서울을 떠나 연고도 없던 강원도 고성에 터를 잡은 건 3년 전. 아내 단비 씨가 무작정 해녀를 하겠다면서 홀로 고성행을 택하면서였답니다.
그냥 원래부터 바다 좋아해서 고등학교 때부터 나 해녀 해볼까 봐 막 이런 얘기를 했었고 또 사회생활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해녀 이제 좀 해봐도 되지 않을까? 이런 생각도 들었고 잘 몰랐기 때문에 용감하게 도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너무 좋아요. 일단 물에 빠지는 것 자체가 좋으니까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내의 꿈을 위해 남편 홍준 씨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뒤따라 고성으로 왔죠.
저기가 항상 파도가 많은 데라 가지고 지금 파도 쳐 올라오는 것 봐.
그래? 여기로 가. 여기가 좀 잔잔한.
잔잔한 데로 가야 돼.
이모 올라오셨는데?
새벽부터 나와 벌써 물질을 시작한 해녀 이모가 계신 곳이 오늘 물질 포인트.
들어가기 직전은 어떤 마음이세요?
파도가 안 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겨울바다는 엄청 무섭거든요. 근데 여름바다는 웬만하면은.
한 번 물에 들어가면 기본 서너 시간.
많이 잡았어요.
네?
힘들면 옆에 배 타.
지금부턴 철저한 1인 작업.
기다려줄게. 괜찮아? 여기서 한번 볼래?
근데 많이 걱정되시는가 봐요.
그죠? 아직 잘 못하고. <laughs> 봄옷 입어도 바위에 이제 파도 칠 때는 부딪히면 다치니까 물에 떠내려가거나 그런 건 없어도 사고 날까봐 괜히. 그래도 근처에 아는 형도 있고 이모님도 있어가지고 이러면 좀 마음이 좀 놓여요. 물속 괜찮아?
아, 괜찮아.
간다.
잘 가.
단비 씨를 대진항 인근 해안에 내려주고 먼 바다로 향하는 홍준 씨.
문어잡이가 주업으로 어획량이 적은 계절이지만 부지런히 낚싯줄을 바다에 뿌립니다.
여기서 하는 말로는 지갈이라고 하는데 이 가짜 미끼를 던져가지고 거기에 달린 바늘로 문어를 잡는 거예요.
문어잡이는 여기 와서 배우신 거예요?
그쵸? 배도 저 낚시도 할 줄 몰라요. 제가 서울 살면서는 좋아하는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. 단비가 따라왔다가 이제 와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가 않아서 하다 이제 어업을 생각해서 준비해서 했죠.
결정하기까지는 고민도 많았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바다에 진심인 바다 사나이가 됐죠.
얘는 한 600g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거는 제일 작은 사이즈. 이 이하는 거의 다 놔줘야 돼요. 오, 있을만하네요. 네, 이거 한 1.5에서 2kg? 이제 그날 둘 다 바다에 나가잖아요. 그럼 둘 다 이제 어쨌거나 어획량이 서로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 이제 팔고 났을 때 그 금액이 있고, 그럼 저희가 이제 많이 잡은 사람이 그날의 가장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1kg.
오늘 가장 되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요 정도는 좀 힘들어. <laughs> 성게가 워낙 비싸서. 오늘은 좀 짧지만 그래도 뭐 빈손은 아니니까요. 즐겁게 가시죠. 금강산입니다. <laughs>
멀리 금강산 자락이 보이는 최전방. 고성 바닷길도 이제 눈에 훤합니다.
많이 없어?
성게 자체가 없어. 땀나게 했는데 안 돼. 방송 빨리 가야겠다.
<laughs>
바다 일이라는 게 욕심낸다고 마음처럼 되는 게 아니죠.
오늘 뭐 잡으셨어요?
아, 보이는 건 다 훑어왔는데 뭐든지 철에 이제 딱 맞을 때가 물건이 많은데 이제 다 끝날 때가 돼가.
한눈에 봐도 소박한 양입니다. 아쉬운 마음으로 돌아가던 길.
많아? 한번 내려가 볼까? 아, 이것도 장갑 벗으면 끝인데 또 나가야 되겠네.
이번엔 실력 발휘 할 수 있을까요?
별로?
아무래도 아내분이 욕심이 있으시네요.
욕심만 있어, 욕심.
<laughs>
서울에서 문화 기획 일을 하며 답답할 때마다 바다를 찾았다는 단비 씨. 그래서 더 해녀가 되고 싶었다죠.
네, 좋아요. 자유롭잖아요. 이제 물에 들어가면은 복잡한 것도 없고 내 숨 닿는 만큼만 해도 되잖아요.
해녀가 된 지 올해로 4년째.
이거 건지셨어요?
조금 했는데요.
만족스러운 양은 아니어도 다시 들어간 보람이 있네요.
처음에는 무서운 줄을 모르니까 바다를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저는 뱃머리에 앉아서 고구마, 그 구운 고구마 이런 거 막 먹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놀래고 그랬어요. 쟤는 겁도 없다 막 그러는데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고 몰라서 그랬던 거죠. 근데 이제는 조금 바다 무서운 거 알 것 같아요.
그래도 포기할 생각은 해본 적 없다죠. 망사리 한가득 채우고 만선으로 돌아올 날을 꿈꿉니다.
담배 이거 세 개만 하면 돼? 이거 그냥 여기서 깐다?
지금 여기 어디예요?
성게 공용 작업장, 성게 까고 여기서 다 상인한테 입찰하고.
성게는 잡아오는 즉시 손질하는데요.
성게가 이렇게 있으면은 요 위에 구멍이 있거든요. 칼로 넣어서 돌려주면은 정소나 난소 같은 건데 요게 이제 성게 알이라고 부르는 것들이에요. 힘이 필요하게 해서 보통 남자가 이런 걸 주로 하고
힘든 물질을 끝내고도 쉴 수 없으니 남편의 의존은 필수라네요.
오늘 이 성게 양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, 평소보다?
평소에 한 5%? <laughs> 어?
5%? 아니야.
200g이면 5%지 뭘. 근데 여기 데려올 때는 아, 내가 바다에 나가서 돈을 벌어올 테니 너는 이제 애들 보고 살림하고 자기 집일만 도와줘라. 너는 일 안 해도 된다.
정말 그럴 수 있을 줄 알았어요. 왜냐면 그때는 이제 초창기였고 다른 이모들은 막 거의 가장처럼 하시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될 줄 알았죠.
해녀가 되고 싶다는 꿈 하나로 잠수 한번 해보고 무작정 뛰어들었답니다. 몸도 손도 느려 선배 해녀들의 걱정을 한 몸에 받았다는데요.
아, 큰 이모네 가고 있어요. 저 원래 물에서는 며느리도 안 가르쳐 준대잖아요.
큰 이모요?
그런데 저 물에서부터 이제 알려주셨던 아주 은인 같은 은사님이 계시거든요. 이모, 이모. 벌써 밥 해놓고 있어.
뭐
이리 와, 빨리 와.
<laughs> 네, 가지고 왔어요.
가져왔니? 어, 어이구.
벌써 밥 했어?
이거 뭐 이렇게 많이, 많이 가져왔나?
문어 조그만 가리비.
이거는 야, 냉장고다 넣자.
일단은
이모님, 물질은 몇 년 하셨어요?
예. 글쎄, 한 40년 했나? 30년 냉게 했을 거야, 아마.
자식들이 걱정이 너무 많아요. 며느리가 그걸 알면은 쫓아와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같이 나갈 때 비밀로 하고 나가잖아요. <laughs>
물질도 손질하는 법도 모두 큰이모에게 배웠죠.
아유, 잘한다, 야.
잘해요?
응, 잘해.
<laughs>
나보다 낫다. <laughs>
물질할 적에도 못하는데 맨날 잘한다 잘한다 칭찬해줘가지고 그 맛에 했어요.
잘하네.
단비 씨가 처음에 물질할 때 어땠어요?
처음에는 말도 못했지, 뭐. 성게 해오면 그 요만큼, 요만큼 해가지고 그래도 열심히 하는 게 사는 게 참 다행 생각해요.
사실대로.
그래가지고 서울서 참 바닷물에 안 들어가던 사람이 와가지고 그걸 한다는 게 대단하죠.
요즘은 단비 씨에게 요리를 가르치고 있대요.
이모네 집에 와서 먹으면 맛있는데 내가 했는데 아무도 안 먹어서 냉장고에 있잖아요.
왜?
보고 똑같이 배워가지고 하는데도 맛이 이상.
<laughs>
손이 다른가?
뭐 손이 달라. 다 똑같겠지.
바다에 가면 눈이 다른 것 같고 육지에 와서 밥 먹을 땐 손이 다른 것 같고.
그 성게 얼마나 해서 저거 했어?
말을 못해. <laughs>
아휴, 이건 내장인데 이거는 그냥 국물 내려고 이거 하는 거요. 내가 이렇게 이거랑 오.
오늘은 전복 밥 맛내는 법을 전수 중입니다.
질면은 죽으로 해서 먹으면 돼. 여기 와가지고 막 진짜 많이 배웠어요. 이 이모들 물질 갔다 와가지고 아무렇지도 않게 뭐 물김치 이런 거 한 종류는 쓱싹쓱싹 담궈버리고.
고마운 마음에 물질이 끝나면 해삼이며 가리비며 하나라도 더 챙겨 들르게 된다죠.
밥이 잘 됐나 안 됐나. 아이고 잘 됐다 밥이.
큰이모의 손맛 더해진 고소한 전복 밥에 단비 씨 부부가 바다에서 갓 건져 올린 해산물로 차려낸 고성의 바다 밥상. 문어 숙회는 남편 홍준 씨 솜씨죠.
잘 먹겠습니다.
입니다.
문어도 잘 삶았어.
문어 맛있어.
감사합니다.
이거 따보자. 알이 좋은데?
이모 여기 술 넣어요?
술?
아니요.
전복밥에?
아니?
근데 이렇게
글쎄 나가
바다 냄새도 안 나고 고소하고 맛있네?
이제는 한 식구나 다름없는 사이.
타지에서 왔는데 제가 뭐 이쁘다고 다 커가지고 왔는데 뭐 귀엽다고 귀엽게 봐줘요. 그게 너무 고맙죠.
걔도 이렇게 젊은 사람이 들어와서 이 우리 여기를 바닷가를 해준다는 게 얼마나 고마워요. 그래서 좀 내가 도와주는 거지 특별히 하는 건 없어요.
사실 해녀가 되기 전 여러 어촌계를 들렀다죠.
전복 담궈놨어요? 전복 담궈. 전복이랑 해삼 있어요. 전복 해삼.
따뜻하게 환영해 준 분들이 고성의 해녀 이모들이었죠.
그래서 해서 한 마리. 자, 됐어.
감사합니다.
단비 씨 이게 뭐 하신 거예요?
<laughs> 제가 오늘 물건을 너무 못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해녀 이모들 들어와서 전복이랑 해삼 샀어요.
단비 씨는 해산물을 인터넷으로 팔고 있는데요.
오, 가리는 뭐야?
가리비 문어 주문하신 분. 이 해녀들은 위판하는 상품들도 있지만 이제 위판하지 않는 상품들 있거든요. 미역이나 전복 같은 품목들 이런 거는 판로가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.
고마운 해녀 이모들 것까지 다 팔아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시작한 일. 올봄 대진항 미역 판매는 거진 단비 씨 부부의 손을 거쳤다죠.
저는 문어 잡는 것보다 이게 좀 적성에 맞아요. <laughs> 전에 제가 하던 게 두부 만들고 이런 거라 스팀기랑 막 콩 삶고 이게 주업이었어가지고 친구 나가고요. 네.
대진항에서 문어만 전문으로 삶아주는 이모님들에게 눈도장 찍어가며 노하우도 익혔죠.
예쁘게 나가면 좋으니까.
이 전복이랑 같이 싸주세요.
이렇게?
네. 자유롭게 물질만 하려고 그랬는데 물질을 이렇게 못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. <laughs> 그리고 혼자서는 못했을 건데 이제 우리 남편이 있으니까 엄두를 낼 수가 있었죠.
꿈은 도전할 때 비로소 현실이 되는 법이죠.
이렇게 있는 게 너무 행복해요. 계속 이렇게.